뭐해?
왜?
아,
왜 그래?
아니 뭐,
형 너무 하하거리지는 마. 입냄새 나니까. 어?
배려는 좀 하자. 아, 간단한 매너 같은 거야.
<laughs> 현재 형이 배려심이 아직도 이래 부족해서 어떡하려 그러냐. 아유.
근데 왜 그래? 뭔 일 있어?
아니 요즘에 아 요즘에 고민이 좀 많아가지고 아
무슨 고민?
무슨 고민?
아니 뭐 아 집안일도 있고
집안일 왜?
요즘에 기분도 좀 별로 막, 아, 막 흥도 안 나고 그냥 집안일 때문에 그런지 뭐
텐션이 예전 같지 않아?
아 좀 없잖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아 요즘에 뭔가 뭔가 아, 브레이크가 딱 걸린 느낌이야 뭔가. 아, 나
그러면 형 브레이킹 댄스를 추면 되잖아. 왜 그래?
근데 형, 진짜 미안한데 여기 부유방 왜 이렇게 많아?
아,
<laughs>
야, 일 등이다, 일 등.
아 진짜 장난칠 기분이 아니라 진짜 아 나 진짜 요즘에 너무 힘들어 진짜.
아, 왜? 기분 풀어, 웃어. 왜? 어떤 게 힘든데?
아 나 뭐 정신적으로 좀 아, 막 여기저기 신경 쓸 것도 너무 많고.
말해봐, 어떤 게 힘든데?
아, 이 형도 진짜 유리멘탈이다, 유리멘탈. 아유.
정신 차려!
힘내 형.
아
진짜로. 아니 화이팅 해야지. 뭐 인생 뭐 있나?
그래.
어.
밥, 밥 먹었어? 어, 밥은 먹어야지 뭐.
그래, 밥 먹어.
저녁 안 먹었는데 아직?
힘들더라도 뭐 짜장면이나 시켜 먹자.
저녁 먹어야지.
나 근데 내가 살을 빼가지고.
아 그래.
야, 양교 이 새끼야. 현재 형 임마 힘들 때, 아니 같이 먹고 이럴 때는 같이 먹어줘야지.
아, 그러니까 사는 건 사는데.
아니 내가 살게.
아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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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, 형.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형, 알았어, 알았어.
형 형 형이 살게.
형 많이, 아니, 그러니까 내가 형 많이 살게.
아니 형이 기분 아니 그러니까 밥 뭐 이거는 내가 사고. 어, 아 그래.
세상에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어, 안 그래?
아 형이 시킬 테니까 맛있게 먹고
그래.
형, 형.
힘내자.
자꾸 우울해져봤자 계속 우울해진다니까 그만해.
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.
그럴 필요 없어. 하지 마.
마인드 컨트롤을 하라고.
그래.
아, 내가 시킬게 내가 시킬게.
현재 형 잘 먹을게.
아, 현재 잘 먹을게요.
아니 내가 사면 되는데 우리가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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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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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먹어.
아, 그러니까 우리 나 내가 사면 되는데. 아유, 형 왜 그래. 아이, 내가 기회를 좀 줘야지. 잘 먹을게요.
응 먹어.
고마워요.
아, 그래도 우리 현재 형이 또 힘들 때일수록 또 일용할 양식을 또 사주니까 너무 감동적이다.
형,
아 진짜 진짜 막상 진짜 입맛이 아 나 아 진짜 이게 내가 아픈 것도 아닌데 지금 입맛이 없는 거면
지금 형 걱정거리가 많지. 이런 말이 있어요.
음, 아프니까 청춘이다.
정말 내 거 자꾸 스트레스하지 말고.
아, 아 미안하다.
<laughs> 아니, 형 이런 말이 있어. 정말 아플 때 가장 걱정되는 건 뭐냐?
음.
건강 딱 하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우리는 온갖 걱정 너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. 그냥 형 지나가는 거니까 맛있게 먹고 오늘은 스트레스 딱 풀고 딱 자면 돼. 응?
아유
아이고, 식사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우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히 먹겠습니다.
아 진짜 막상 먹으려니까 또 속도 안 좋고 아, 알겠어 알겠어.
아, 그냥 먹어. 음, 그냥 먹어야 먹는 게 또 남는 거야, 형.
이거
아, 진짜 짬뽕 오랜만에 먹네. 아우.
아,
맛있게 먹는다. 보기 좋다. 어.
아, 에너지 넘치네.
고맙네.
음.
고마워.
그래도 형 간짜장 진짜 좋아한다.
만두도 좀 먹어.
음, 진짜 너네가 옆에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진짜.
옆에 있어서 고마웠어?
음, 진짜 고맙다.
음.
형도 우리 옆에 있어서 고마워요.
음, 고마워요.
음,
아. 야, <laughs> 이상하게 튀었는데.
<laughs> 이거 쳤어. 살살 먹어, 살살.
잘 먹어.
그래도 짜장면 먹으니까 기분 좋아졌어요?
음, 또 먹으니까 들어간다.
어, 또 면치기 시원하게 하면서 어, 어,
<laughs> 아, 형 이거 좀 먹어. 좀 먹어.
어 짬뽕밥도 좀 드세요.
어.
음.
한 입만 먹을게.
어.
아, 먹으니까 힘이 나긴 하네. 맛있네. 힘이 난다.
그래도 형이 음식 잘해.
음, 음,
어.
한숨, 한, 한숨 금지. 한, 한숨 압수.
음, 음, 음. 기분이 좀 풀린다. 너무 좋다. 먹어. 왜, 먹고 싶어? 아, 먹어, 먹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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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.
아, 왜, 왜?
아니 짜장면은 안 먹어. 양규야, 너 숟가락 한번 헹궈야 되지 않겠어? 이걸로 닦아서 먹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아, 목 맨다.
괜찮아. 괜찮아.
아, 아, 목이 매.
아, 가족.
<coughs> 국물 한번 먹어도 돼? 아, 목이 메서. <coughs> 사려 들렸어. 아, 뜨, 아, 아, 뜨겁다.
아니 형, 저 입에 있던 걸.
아, 아, 뜨겁다, 뜨겁다. 아, 맛있네. 아, 목이 메가지고. 아, 힘들다, 힘들어, 진짜. 아, 먹어, 빨리. 식사해.
아우, 다 탔네.
맛있네.
아니요. 아니, 저번 주 우리 안 보던 사이에 무슨 일 있었어?
무슨, 무슨 일이 있어?
근데 형 깔끔하게 먹는 게 좀 낫지 않나? 어.
야, 나, 아니, 그니까. 야, 딱 그냥 어차피 형 기분 안 좋은 것도 있고 한데 단무지에 짜장이 다 튀어가지고
그러니까 형, 형이 면치기 할 때 내 얼굴에 짜장이 튀었어.
아,
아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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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먹어 먹어.
부럽다 갑자기. 야.
그래, 먹는 거 먹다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고 현재 형
어. 어, 어.
아니,
마음껏 먹게. 마음껏 뒤, 뒤, 뒤 날뛸 수 있게 우리가 케어하자.
형, 이거 우리 유일한 행복이잖아. 맞아.
음.
아니, 옛날에 우리 때는 짜장면 한 그릇 먹기도 힘들었거든, 사실.
음. 음, 맞아, 맞아. 형 그때 힘들었다고 그랬지. 이렇게.
그래서 항상 어머님이 이렇게 고기가 나오면 고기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줬었거든.
어.
음.
짬뽕에 있는 이런 거, 차돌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. 이게 우리 어릴 때는 매우니까 항상 어머님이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입에 넣, 입에 넣어주곤 했거든.
아! 형 입안에 넣어.
그러니까 얘 그랬었다고. 그러니까 뭐
아니 뭐 형 뭐 보릿고개 시절 뭐 오공화국 시절 사람도 아니고 뭘. 형 때 짜장면 이천 원 나랑 비슷할 거 아니여.
맛있게 먹자.
아, 한숨 그만 쉬어. 한숨 쉬면 안 된다. 한숨 쉬면 더 그게 된다니까. 어?
아우 아우. 형 아니 여기 짜장에 단무지 따는 게 다
이거 맛은 있어, 얘가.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다.
짜장이 여기까지 튀었잖아.
아, 짜장 바닥이 지금 범벅이야. 살살 먹어요, 살살.
천천히 먹을게, 살살.
어.
음. 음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입맛이 없네. 아,
형 좀 딱 턱 턱.
왜 이렇게 못 먹어? 배불러?
아, 이제 먹을 거야. 이제 먹을 거야. 먹으려고.
너도 좀 못 먹냐?
아니야 아니야 형 먹어.
지금 이것도 억지로 먹은 거야. 진짜 먹기 싫은데. 아니, 고기를 이렇게 안 먹어.
아, 뭐해? 아, 그만 좀 먹다. 아! 손가락 주지 말고. 아, 그 고기를 손에 대면 어떡해, 형. 그 젓가락 먹으라지, 이걸로. 아니, 형, 그 식사 예절이잖아. 아니, 예절. 아니, 우리끼리 기본 attitude는 있어야지, 형.
아니, 먹는데 왜 눈치를 주고 그래?
아, 눈치를 주는 게 아니라 아무리 그래도 아, 형, 둘기 형 맞잖아.
아니, 아니, 그런, 아,
그냥 이렇게 숟가락, 젓가락으로 먹어주면 되는 건데. 에이, 그렇다고 형.
아, 요즘 이게 유행이란 말이야.
손가락 먹고 이렇게.
그래서 한 거야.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.
아, 무슨 유행, 형 지금 어, 아, 형 자체가 무슨 유행에 뒤떨어진 사람인데 무슨 뭐 유행이야, 자꾸 유행은.
잭슨왕, 저기 뭐야, 엔비디아 사장 와가지고 이렇게 손가락 빨아먹는 거 그 요즘 유행이잖아. 그래서 밈이야.
잭슨왕이랑, 아, 잭, 잭슨왕? 뭐?
젠슨왕.
아, 젠슨왕이랑, 젠슨왕이랑 현지, 현지선은 좀 다른 느낌이잖아, 완전. 먹을 때만큼은, 먹을 때만큼은 조금, 잠깐만, 와.
아, 형. 아, 아, 씨.
아이, 아이고야.
아, 음.
아,
아니 그 짜장 다 묻은 걸 여기 담그면 웃잖아.
미안해.
아니 힘든 건 힘든 건데 왜 이렇게 개걸스럽게 먹어대? 야만인 마냥 씨방. <laughs> 어? 아씨.
나 이거 맞아, 맞아, 형 이제 힘들?
지금 지금 좀
아니 솔직히 말해, 형 힘든 거 맞아?
힘들다니까.
그러니까 이거 알지? 힘들다고 이렇게 계속 힘들다 힘들다 이렇게 티내는 사람들이 뭔지 알아, 양교야? 나 감싸줘 약간 이거야.
간짜장 다 삭제시켜놓고서는 무슨 씩씩하게 다 먹어놓고선 뭘 그래?
진짜 너네 아, 너네 지금 내 마음도 몰라주고 자꾸 자꾸 이런 식으로 안 먹어. 너네 알아서 해 진짜로.
아니 안 먹는 게 아니라 다 먹었잖아 형. 에?
저 형 좀
아니 왜 이리 지저분하게 먹어대?
나 깜짝 놀랐다니까. 귀신 들린 거 아니야 지금?
<laughs> 아니 안 먹어하고 들어간 지 십오 초 만에 나오는.
<laughs> 뭐 뭐야 이게?
아니 뭐 어떡하라고 나 우리 보고.
저 신경 쓰지 마세요.
그러니까 힘은 내 형. 힘은 내는데 어? 이렇게 담아두지 말고 이렇게 하란 말이야.
형
나 준다고?
어, 한입 해.
짬뽕밥이 맛있긴 하지.
아니 아니 이거 고기 들고 가라고. 입을 대지 말고. 입은 형 숟가락 가져오세요.
아니 얼마나 건강해지려고 그러는 거야? 우리 가족 아니야?
어?
아니 숟가락에 뭐 좀 단
아니 가족이.
식구지 우리.
아 근데 형이랑 같은 뭐 이 컵에 입 대서 먹고.
식구가 뭐야? 식구가 어? 목구멍이 하나인 거야. 이게 뭐가 더럽다고 자꾸 네 입, 입냄새 생각 안 해?
형 입냄새가 더 심해. 똥구녕 같은 소리 하지 마. 뭘 목구멍이야. 이거는 따로따로 해 그냥. 힘들면 감싸주면 되지. 뭐 너 뭐 뭐 뭐, 뭐 하라고?
너는 내 마음 몰라. 진짜로. 이런 식으로 나한테 막 뭐라 그러고.
아니 뭐 어떠 어쩌 어
아예 포기야.
아니 힘든 게 아니라 씨방 다 처먹고 그냥 이거 안 치우겠다고 들어간 거 아니야?
나 짜장면 옆 옆에 옆에 옆치기 하는 사람 처음 봤어. 옆면치기.
아니 짜장면을 왜 이렇게 짐승같이 먹어대?
다 쪘어 지금 팔뚝에다가.